안녕, 계절이들. 겨울놀이의 여름입니다. 오늘은 말랑 모찌 랜덤 박스를 한번 해볼 거예요. 한번 말랑 모찌 랜덤 박스 깡을 해볼 거예요. 여기 중에 몇 번 갖고 싶어? 일단 나는 이 8번 핫도그, 이 8번 갖고 싶어. 과연 원하는 게 나올지. 한번 열어볼게요. 우와! 저기요. 사장님, 이거 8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색깔이 다른 잡쇼. 아무튼 원하는 게 나왔어요. 다음엔 다른 거 1번도 나와줬으면 좋겠다. 이 느낌 계절이들도 한 번쯤은 만져봤을 거예요. 모찌모찌. 뭔지 알겠죠? 안 만져본 적은 없, 안 만져본 사람은 없겠죠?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